밤콩 hi. 오늘은 일본 이 일차. 나 맥도날드 먹으러 왔어요. 해피밀 시리즈로 스미코구라시가 있어요. 제 최애는 시로쿠마. 주문하고 올라갑니다. 캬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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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류. 음식이 나왔어요. 저는 해피밀 핫케이크 시킴. 백곰이 위시입니다. 개봉박두. 돈가츠가 나왔어요. 돈가츠는 제 차애입니다. 맛있게 생겼잖아요. 맛있겠죠? 꿀 뿌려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아라시야마에 갑니동. 란덴 열차 타고 가요. 숙소 빌리지 교토 근처에 역이 많아서 편했어요. 순간이동. 도착했는데 일본스러운 무늬로 꾸며져 있네요. 아라시야마 도착갱. 먼저 카페 은커피에 갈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건 퍼센트 아닌가? 근데 직원분들이 크리스마스 시즌이라고 산타 모자 쓰고 계셨어요. 나는 올해가 아니라 작년도 해피솔크. 모든 솔로들이여 화이팅. 감성적이게 커피 한 모금 해줍니다. 나는야 감성적인 이엔에프피. 도게츠교를 지나갑니둥. 저 멀리 새들이 있네요. 대나무 숲을 구경합니다. 전지적 소인 시점처럼 대나무가 엄청 길더라고요. 도미 정식 먹으러 하나 나왔어요. 사람이 엄청 많이 줄 서 있어서 저희는 예약했는데도 불안했던 적이. 그나저나 어제도 모동숲에서 도미 잡았어요. 도미를 잡았다. 레는 어딨지? 라고 아재 개그를 치더라고요. 도레미파솔라시도. 고급지게 차 한 잔. 도미 정식이 나왔어요. 이 도미 정식으로 오차즈케를 만들어 먹으면 맛있답니다. 밥 리필 가능합니다. 저도 밥 리필해서 야무지게 먹었어요. 후식으로는 인절미 떡 나왔어요. 도미 정식 알차게 즐김. 텐류지는 잠깐 구경했어요. 텐류지는 일본 정원입니다. 사실 입구 근처만 간 건 안 비밀. 감상 타임. 중간에 리락쿠마 가게가 있길래 구경해줬어요. 코리락쿠마 너무 귀여워요. 미피 가게도 구경해줬습니다. 아니 근데 리락쿠마가 저보다 키 커요. 피쿠쇼치 임. 요즘은 미피가 좋아지고 있다. 나는 다 하얀 캐릭터를 좋아하는 것 같다. 치이카와, 시로쿠마, 미피 등등. 미, 피, 구, 경, 갱. 엑스카페에 왔다. 이때가 한국은 동지였다. 그러니까 팥죽 비슷한 젠자이 먹을 거다. 그런데 딴 건 다 찍고 젠자이만 안 찍었다. 심지어 이런 맨홀도 찍었는데. 아무튼 신발 벗고 입장해준다.
카페 안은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였다. 복닥복닥 복닥복닥. 화로까지 같이 주웠다. 파르페도 같이 시킴. 맛있는 거 많아서 나 지금 불 처음 발견한 원시인처럼 신났어요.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이글지글. 구우니까 떡이 마치 대머리 독수리의 부리처럼 솟았다. 신났으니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먹어주겠다. 그냥 맛있게 먹겠다는 뜻.
누구보다 빠르게 나 남들과는 다르게 다르게 리듬을 다르게 두 번개 나가는 빠르게 빨리 노래가 빠져버리는 내 박자리 두 개라는 매일 비틀 속에.
파르페 짱 맛있었다. 또 입에 크림 다 묻히고 있다. 구운 당고도 꿀에 푹 찍어 먹어준다. 편의점 당고보다 전통의 맛이 났다. 냐미! 근데 바로 먹어서 그런지 겁나게 뜨거웠다.
음, 맛있다.
뜨거움 따위는 날 막을 수 없지. 다시 먹방한다. 전철 타고 다시 교토역으로 왔다. 로바로바 요도바시 카메라 가차샵에서 가차하기 위해서 유니클로에서 바미로 커스텀 티셔츠도 만듦. 캔메이크 화장품 가차. 영상은 못 찍었지만 마지막 날에 진짜 캔메이크 파우더 쌈! 달칵달칵. 보니까 블러셔였음.
이거 뭐지?
하이큐 키링 가차. 내가 유일하게 본 애니의 최애캐는 카게야마이다. 히나타 카게야마 캔마중 나오면 좋겠다.
난 얘나 얘나 얘나가 나왔으면 좋겠어.
달칵달칵.
어? 파랑색이면 얘.
뭐인지 보다가 떨어트림. 히나타가 나왔어요.
헤헤헤.
하이큐 인형 뽑기도 있었다. 규동 먹으러 옴. 어, 영상에는 없지만 다이소랑 세리아 가서 베스밤이랑 밤콩 소품 삼. 그리고 규동은 정말 내 스타일이었음. 또 먹고 싶다. 나는 치즈 규동이다. 다음 영상부터는 오사카이다. 오사카 영상도 봐주라. 그럼 밤콩 바이.